안녕하세요, 스키마입니다. 오늘은 광주에 있는 아세아 수족관에 니모와 산호를 입양하려 말이 꼬입니다. 예. 오늘은 광주에 있는 아세아 수족관에 니모와 산호를 입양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움직이기가 너무 귀찮습니다. 좀만 더 자고 싶다. 안돼. 아무튼 한번 아세아 수족관이 문 열었는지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영업하시나요?
아, 이제 일주일간 쉴 거예요. 이번 주 일주일간.
아, 그럼 이번 주만 쉬시는 거예요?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관계로 아세아 수족관에 가진 못하고 마린코스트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하루빨리 니모를 받아보고 싶거든요. 일주일은 너무 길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택배 주문을 해서 바로 받게 되었습니다. 고속버스 택배가 비싸긴 하지만 생물의 생존성을 높여줘가지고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잘 왔습니다. 되게 아무튼을 많이 쓰는 것 같네요. 기분 탓인가? 아, 진짜 많이 쓰네요. 기분 탓이 아니라. 왜 이러지? 여하튼 이제 산호와 니모를 봉다리째 어항에 넣고 온도 맞댐을 해줍니다. 이렇게 온도를 맞춰줘야지 쇼크를 막을 수 있어요. 온도를 맞춰준 다음에는 물맞댐을 해줘야 합니다. 원래 정석대로라면은 히터와 에어도 같이 넣어줘야 하지만 저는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1분에 한 번씩 본 어항물을 조금씩 섞어줬습니다. 이렇게 10분 정도 한 후에 어항에 퐁당했어요. 산호는 리바이브 코랄 클리너로 소독해준 다음 한번 헹궈주고 어항에 퐁당했습니다. 이건 1리터당 한두 꽁 정도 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작은 벌레들이 산호 몸에서 떨어져 나옵니다. 항상 산호 프렉 주문하면 느끼는 거지만 생각보다 작아서 실망합니다. 그래봤자 이번이 두 번째 주문하는 거지만요. 하하하하. 요 조그만 것들이 2, 3만원씩 하다니 맛있는 거 몇 번 덜 사 먹어야겠어요. 이제 저 집게발로 산호를 세워줄 거예요. 해수어 영상을 보니 고수분들이 저거 많이 쓰길래 샀습니다. 가격은 허덜덜합니다. 생각처럼 컨트롤이 안 되네요. 보기엔 쉬워 보이죠? 근데 막상 하면 진짜 힘들어요. 이게 제 맘과 따로 놉니다. 아, 그냥 손으로 세팅할까? 아니야. 비싼 집게 사놓고 손으로 하면 좀 그러지. 그래도 집중해서 하다 보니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니모를 봐볼까요? 흔하디 흔한 니모지만 직접 제 물고기로 키우는 건 처음이다 보니 흔한 느낌은 아닙니다. 되게 스페셜해요. 원래 이렇게 아름답고 귀여운 물고기였나? 아쿠아리움에서 봤던 것보다 더 귀엽습니다. 산호들은 입수한 지 얼마 안 돼서 제대로 얼굴을 안 보여줍니다. 시간이 2시간 정도 지나고 얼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요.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보는 거랑 카메라로 찍은 거랑 너무 차이가 나서 영상 찍는 걸 그만뒀습니다. 실물의 그 아름다움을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해수어 카페와 유튜버 분들께 질문을 하고 다녔습니다. 알려주신 대로 다음날 저녁에 화이트 밸런스를 7000에서 9000 사이로 맞추고 그리고 어항 밝기를 최대로 하고 노란색 필터를 끼고 촬영하니까 확실히 그렇게 하지 않은 것보다 산호 색깔이 더 잘 나왔습니다. 그래도 실물로 보는 것보다는 덜하지만요. 입수한 지 하루가 지났으니 니모에게 밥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어주면 좋겠는데 과연 잘 먹어줄까요? 코딱지만큼 밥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응. 한 입에 안 들어가네. 니모 입이 생각보다 작습니다. 제가 손 좀 봐줘야겠습니다. 내가 도와줄게. 부셔줘야지. 물방울이랑 먹이를 착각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한 번 더. 자연산 니모라 혹시 밥을 안 먹을까 걱정을 하기도 했는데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잘 먹는 모습을 확인하니 마음이 편하네요. 휴, 편안. 마음 같아서는 더 주고 싶지만 깨끗한 물을 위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니모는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밥을 맛있게 먹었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에는 새로운 친구가 오게 되는데 과연 누굴지 다음화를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